해당 영상은 에듀윌 공무원 서면학원에서 소개하는 합격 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세무직 공무원에 합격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합격했는지 과목별 꿀팁과 슬럼프, 극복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저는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어요. 회계랑 세법 수업이 너무 재밌어서 동기들이 어려워할 때 저는 오히려 푹 빠져버렸죠. 전산회계 일 급 자격증도 따고 자연스럽게 세무직 공무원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전문성도 보장되고 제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일할 수 있다는 매력에 끌렸어요. 일. 과목별 학습법. 국어 기본, 심화, 기출, 예상, 모의고사, 문법은 딱짤 시리즈, 한자사자성어는 아침마다 플래너에 적어두고 꾸준히 암기, 문학 작품은 이야기 듣듯이 재밌게 공부했어요. 영어 기본, 심화, 기출, 예상, 모의고사, 문법은 빈출 문법 위주로 단권화, 백 문제 풀이 강의로 마무리. 단어는 기적의 복화, 나만의 단어장 활용. 독해는 매일 산문 독해, 기적의 복화 구문 분석, 한국사 기본, 심화, 기출, 예상, 모의고사, 필기노트 단권화, 사료 정리, 세법 기본, 기출 강의 수강 후 기본서 회독, 두문자 암기법 활용, 시험 전날 전체 회독 필수, 회계 기본 강의 수강 후 기출문제 풀이, 말문제는 회계 기본기로 대비, 이수험 생활 꿀팁, 스터디 플래너 활용 모트모트 플래너 추천, 슬럼프 극복해야 할 일 리스트 작성, 우선순위 정하기, 폰 사용 줄이기, 자기 전 폰 대신 단어장 보기, 규칙적인 생활 남들 잘 때 자고 남들 깰 때 깨어있기. 삼. 에듀윌을 선택한 이유. 공무원 합격은 에듀윌 이라는 광고 문구에 끌려서 에듀윌 강의를 듣게 되었어요. 국어, 영어 과목 맛보기 강의가 너무 좋아서 믿고 선택했습니다. 사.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저도 처음엔 두려웠지만 꾸준히 노력하니 합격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응원합니다. 에듀윌 서면학원과 함께 꿈을 이루세요.